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칠 절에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오늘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시편에는 모세의 이 기도의 시편이 딱 한 개 나옵니다. 그런데 참으로 모세의 일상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그런 유언과도 같은 그런 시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모세는 백이십 살을 살았습니다. 초기 사십 년은 왕궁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했고, 그 다음 사십 년은 사람을 죽여서 도망자의 신세로 그저 도망하는 삶, 아주 일상적인 그런 삶을 살았고요. 나머지 사십 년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백성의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이제 마지막 죽을 때가 되어서 느보산에서 아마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아마 이 시를 지었지 않았을까, 저 나름대로 상상을 해봅니다. 한번 볼까요? 일 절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리 인생을 살아보았을 때에 특히 모세는 우리가 평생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거처가 되었다. 우리의 살 집은 어디인가? 우리는 돌아다니는 그런 유랑하는 그런 인생이었지만은 우리는 어려서부터 죽기까지 우리의 거처가 곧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이 우리의 동반자가 되셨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내가 일평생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이 곧 나의 하나님이시요 주는 곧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반복하고 또 그것을 인생의 결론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돌아볼 때 아쉬움이 왜 없었겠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파멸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그랬습니다. 너의 인생은 돌아가라. 아무리 이 인생에 할 일이 많이 남아있고 또 사명이 있고 또 위대한 인생을 살았다 하더라도 때가 되면 돌아가야 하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인생은 짧다. 인생은 허무하다. 이것 또한 모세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평생의 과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 가지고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그의 최대의 목표였는데 그는 마지막에 그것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만 자기가 죽을 느보산에서 그 땅을 바라보면서 회한에 젖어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 필생의 과업을 마지막 목전에서 이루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그는 이것이 바로 자기의 인생이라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막 그가 유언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은 그의 무덤은 아는 자가 없었다고 그랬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육 절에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죽으면 끝인 것이죠. 와, 무덤을 호화롭게 하고 또 묘비를 어마어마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 사람의 죽음을 칭송하는 것 다 헛되고 헛된 일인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붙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꽃과 같은 인생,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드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이라는 것은 한순간에 지나간다는 것이죠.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여러분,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혹시 이제 인생의 결말을 준비할 때가 되셨나요? 성경에 연수가 칠십이라 그랬습니다. 칠십이 아직 못 되었으면 아직 남아있는 것이고, 칠십이 넘었으면 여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삶이니까 여러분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서 왜 덤으로 이 인생 주셨나 생각하시기 바라고, 건강하여도 팔십 벽을 넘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날에 팔십 넘은 사람 많고 구십 넘은 사람 많고 심지어 백 세가 넘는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모세도 백이십 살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수는 칠십이다. 그러니 너무 욕심내지 말고 남은 인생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주셨다고 생각하고, 남은 인생 후회되는 점이 있다면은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남겨주신 사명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내가 남은 날이 몇 날인가, 몇 년이나 더 살 수 있을까, 그 사는 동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나를 계수함을 지혜롭게 하는 사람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게 유지로 남겨놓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한많은 인생을 살았지만은 그 인생, 이제 남은 인생은 기쁘고 즐겁게 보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표현을 합니다. 십오 절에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고난이 고난을 물고 와서 평생을 고난 속에서 산 것 같고 평생을 눈물 속에서 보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기쁨을 남겨두시기를 바랍니다. 고난당한 연수대로, 눈물을 흘린 연수대로 하나님께서 기쁜 날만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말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의 결말, 몇 년이 남았는가 계수하는 것, 그 다음에 즐겁게 사는 것, 그 다음에 아름다운 결말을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께서 주시는 결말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마지막 절에 결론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의 은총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결말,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가 행한 일들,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해왔던 일들을 아름답게 결말 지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든 그 인생은 귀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냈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 인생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인생을 날짜 세고 계수하셔서 이 남은 인생 동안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아름답게 결말 지을 것인가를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결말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즐겁고 복되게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